오늘은 멍멍이 로봇을 갖고 놀아볼 건데, 이거 저와 몸통을 다 만들었거든요. 머리랑 여기 있죠, 다리. 우리가 다 다리를 하고 있죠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잠깐.
아빠 해줘. 아빠.
이제 시작하겠습니다.
아빠. 안녕하세요.
아니, 너 이거 한번 놀아볼게요. 멍멍. 동원이 언니, 밥 줘. 알겠어. 이거 먹어. 냠냠냠냠. 또 줘. 알겠어. 어딨지? 여기 있다. 또 줄게요. 이거 먹어. 냠냠냠. 이제 냠냠냠. 이제 산책 가자. 랄랄라 랄랄라. 강아지를 안고 가는 거는 너무 힘드네. 이제 다 왔으니까 집에서 쿨쿨 자야겠다.
자, 거기까지.